위기의 영화계, 무엇이 문제인가? 안녕하세요, 강기영입니다. 지난 시간에 영화 명가 CJ는 제작 준비 중인 영화가 아예 없고 5대 배급사가 찍고 있거나 준비 중인 작품은 10편 내외라고 기사가 났다고 했잖아요. 고로 25년, 26년 영화 시장의 대공황이 예상됩니다. 이게 막연하게 느껴지겠지만 이건 거의 영화라는 것이 존재할 수 있나, 극장들이 철수하진 않나, 생존이 달린 절박한 위기입니다. 무엇이 문제인가? 영화 요즘 100만 관객 넘기도 힘든 이유는 무엇인가? 주로 극장 가격이 비싸니 OTT 대세론이니 이런 거 많이 얘기된 거고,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재밌으면 극장을 간다는 겁니다. 근래 서울의 봄, 파묘, 범죄도시 등은 1000만이 넘었고 애니메이션 영화들도 큰 흥행을 했었죠. 재미만 있으면 극장을 간다는 건데 과연 제작진은 이 사실을 모를까? 한국 영화 위기는 그 이유는 5대 배급사에서 상업영화를 만드는데 이들이 거래처가 있어요. 코로나 전까지는 외부 시나리오도 받았는데 그럼에도 실제 들어가는 영화들은 거래처 작품들이에요. 그러니까 가령 어떤 배급사다. 그러면 그 배급사에 전화해서 여기 어디 회사인데 시나리오 검토 가능하냐. 그러면 한국영화팀에서 검토를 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지난번 체크하기로는 그것도 중단된 것 같아요. 거래처 작품은 1순위로 유명 감독이 차린 제작사, 2순위로 유명 제작사 작품을 검토하는데 그들이 배우를 움직일 수 있다는 이점이 있죠. 대본이 아리까리해도 믿고 보는 감독이 썼고 따르는 배우가 있으면 고우하는 겁니다. 배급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배우예요. 이게 기존 시스템이죠. 그런데 최근 최동훈 감독, 한재림, 김성훈 감독 등등 유명 감독 작품이 다 망했죠. 배우도 박보검, 공유, 하정우, 전도연 등도 흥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스템이 한계가 온 겁니다. 지금 유명한 감독, 유명 배우라도 쉽게 고우를 못해요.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것은 대본인데, 제가 직접 부딪혀보며 체감하기로는 영화계는 재미가 아니라 상당히 다양한 잣대가 존재한다는 겁니다. 대본 심사만 놓고 볼 때.
가령 저속한 표현이 나오면 안 되고, 정작 자신들도 세계 최초의 아이디어의 작품을 하는 게 아니면서 레퍼런스가 있는 아이템은 거른다거나 작가주의는 안 되고 뭐는 안 되고 뭐는 안 되고 도덕적인 잣대부터 어떤 엄숙주의가 느껴진다는 겁니다. 거대 자본이란 중압감이 있겠지만 장점보단 리스크를 먼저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관객은 뭐예요? 오로지 재미예요. 재미의 본질은 우리가 자본 앞에서 쫀다고 잔뜩 쫄아서 한다고 관객이 재미를 느껴요? 대중문화라는 것은 키치적인 것도 있고 패러디나 재해석, 같은 소재나 주제도 어떻게 다루는가에 따라 완전한 다른 작품이 나옵니다. 무엇보다 우선돼야 할 것은 재미 그 자체입니다. 즉 제작진에서 내놓는 작품들이 재미가 없는 것은 지나치게 도덕을 의식하거나 이것이 대중이 문화로 느끼는 도덕적 잣대와는 간극이 큽니다. 대중은 유튜브나 많은 커뮤니티나 일상에서 대화를 통해 도덕적으로 얼마든지 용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작진은 씹선비처럼 자신들이 스스로 검열합니다. 대중문화에 책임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대중이 느끼는 도덕과 제작진이 느끼는 도덕이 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다는 거고, 좀 더 표현력이 자유로울 필요가 있다. 좀 더 대담하고, 그리고 대중은 번듯한 작품을 원하는 게 아니라 조악하고 난잡해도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즉 키치적인 작품이라도 문화로서 즐길 수 있는 포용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선뜻 이해가 안 될 텐데 제가 만들 영화들을 극장에서 보시게 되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laughs> 결국 이런 다양한 요구들이 일반 대중이 유튜브나 커뮤니티, 일상에서 느끼는 문화의 공감대에서 영화도 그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뭔가 잔뜩 각 잡고 봐야 한다면 부담스러운 것이죠. 결국 제작진이 잔뜩 경직되어 있어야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가 즐길 수 있는 크리에이터 중심의 제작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즉 실패가 있더라도 감독 영화가 많이 독려되어야 합니다.
아울러 이런 다양한 요구들을 수용하기 위해서는 메이저 영화만으로는 공급이 안되고 펀딩 통합 사이트를 만들어 저예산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그런 다양한 저예산 영화들이 만들어져 관객의 니즈를 충족시켜야 합니다. 그런 영화들은 탄력 요금제를 통해 제작비에 비례하는 관람료를 선택 설정하여 관객의 진입 장벽을 낮춰줘야 합니다. 이것이 곧 다가올 영화계 생존이 달린 극도의 위기 1차적 해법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는다면 넉넉히 25년, 26년에 대공황을 맞이할 것입니다. 간단하게 말한 펀딩 통합 사이트나 탄력 요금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